고1 10월 모의고사 41, 2번 보자. From an early age. 그치? 어릴 때부터 we assign, 우리는 할당했습니다. Purpose, 목적을 뭐에? To objects, 어떤 사물과 그리고 events, 사건들의 목적이란 걸 부여하고 할당을 했대. 컴마 찍고 뭐뭐 ing 그리고 동사 원형에 ing 하다 하면 되지. 그리고 뭐 합니다? Prefer, 선호합니다. This reasoning, 이 논리를. 뭐 한 논리? Random chance, 그치? 무작위적인 우연보다. 이것은 prefer A to B가 되겠네. B보다, 아이고, 보다 어디 갔지? B보다 A를 뭐하다? 선호하다. 비교급이야. Prefer A to B, than이 아니라 얘는 to로 들어가는 거. Random chance, 무작위적인 우연보다는 이러한 논리를 우린 뭐합니다? 더 선호합니다. Children assume, 아이들은 가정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들은 가정하는데 뭐를? 접속사 that 이하를. Pointy rocks, 뾰족한 돌들이 are that way, 그러한 방식이래. 그지? 뾰족한 돌들은 that way, 그런 방식으로 생겼대. 뭐 때문에? Because they don't want you to sit on them. Them은 rocks겠고. 그 돌들이 don't want, 원하지 않는데, they도 pointy rocks지. 원하지 않는데 네가 뭐 하는 거? 앉는 것. Want 목적어, to부정사 중요하다고 했지. 앉는 것, on them, 그들 위에 앉는 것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방식으로 있습니다. 그렇게 생겼습니다가 되는 거지. That way, 그런 방식으로 있다. 그들이 우리가 거기 앉는 걸 원치 않아서 그렇게 생긴 거다 라고 가정한다는 거지, 애들은. When we encounter, 우리는 마주칩니다. Something, 무언가를 마주칠 때 we first need, 우리는 처음에 뭐뭐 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뭐 할 필요가 있다가 되지. 필요가 있다. 뭐 할 필요가 있습니다. Determine, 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문장 구조 자체는 need가 동사, to부정사가 목적어가 되겠지. 그 다음에 determine이 to부정사의 동사로서 what 이하가 뭐가 되는 거야? 목적어 되겠지. To부정사의 목적어. 뭐가 된대? What sort of things it is. 그치? 어떤 종류의 것들인지. It is, 그것이. 그치? 어떤 종류의 것인지. 얘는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간접 의문문 어순으로 what sort of things it is, 그치? 어떠한 종류의 것인지, 그것이 어떠한 종류의 것인지를 결정할 필요가 있다고. 뭔가를 마주칠 때.
Inanimate object, inanimate야. 움직이지 않는 물체니까 이거 뭐라고 우리가 보통 무생물이라고 해주면 되는 거야. Inanimate object들과 그리고 plants, 식물들은 일반적으로 do not move, 움직이지 않습니다. And can be evaluated, 평가되어질 수 있대. From physics alone. 그치? 물리, 그치? 물리학으로만, 물리적 현상으로만, physics로만, 물리 뭐 학으로만 평가되어질 수 있는 거다. 그러나 by attribute 뭐뭐 ing 나왔지. by 뭐뭐 ing 뭐뭐 함으로써. 그다음에 attribute A to B 했으니까, 그죠? 여기서는 A가 B에게 있다고 간주하다 혹은 뭐 생각하다 이렇게 해석되는 거. 숙어 attribute A to B 확인할 수 있어야 돼. 그래서 뭐가 의도가 동물들과 그리고 심지어 누구 사물들에게도 의도가 있다고 생각함으로써, 간주함으로써 we are able to make fast decisions. 우리는 빠른 의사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About 뭐에 대해서? The likely behavior of that being. 그 존재에 관한 행동, 그 존재에 관한 행동에 대해서 그 존재가 할 것 같은 행동이지. 뭐뭐 할 것 같은, 여기서는 likely가 형용사로, 그치? 그 할 것 같은 행동 누구? 그 존재에 있어서 그 존재가 할 것 같은 행동에 대해서 빠른 의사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This was essential. 이것은 was essential, 필수적이래. In our hunter-gatherer days. 우리의 수렵 채집 시기 동안의 시절에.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 그다음 수렵 채집 뭔지 알죠? 원시사회, 원시사회. 사냥하고 그냥 땅에서 뭔가 주워 먹는 거. 뭐 하기 위해서? 피하기 위해서. Being eaten, 먹혀져지게 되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Avoid는 누구를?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지. 그래서 피하기 위해서, 먹혀지게 되는 걸 피하기 위해서. By predators, 누구에 의해서? 포식자에 의해서 먹혀져지게 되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수렵 채집 시절에 이것은 필수적이었다. 그죠? 위험을 감지하려면 필수적인 거지. The anthropologist, 그 인류학자 스튜어트 게티어, 아무튼 이 사람이 made the point, made the point 뭐하다? 이거 주장하다야, 주장하다. 숙어 that 이하를 주장했습니다. Survival, 생존, in our evolutionary past, 우리의 진화하던 그 과거, 진화상의 과거에 있어서 생존은 의미했습니다. 접속사 that 이하를. We interpret, 우리가 해석한다고. Ambiguous object, 애매모호한 그런 사물을 뭐로서? Agent로서, 그지? 우리 뭐 매개체로서 뭐와 함께하는 human mental characteristics, 인간의 정신적 특성을 가진 그런 뭐 매개체 행위자, 그래서 행위자가 좋겠네. 행위자로서, 인간의 정신적 특징들을 가진 행위자로서 모호한 사물을 해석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뭐했다? 주장했다. As는 because as가 되겠지. Because those 그것들이 are the mental processes 뭐하기 때문에? 정신 과정이기 때문에. 오케이. 여기서 those는 가리키는 대상, 그것들이 인간의 정신적 특성 어디 갔지? 인간의 정신적 특성들이 뭐기 때문에, 그치? 정신적 과정, 어떤 정신적 과정이냐면 which we understand, 우리가 이해하는 정신적 과정, 우리가 사물 같은 걸 이해하는 그런 정신적 과정, 어디 있어? 이해하는 정신적 과정이기 때문에 인간의 정신적 특징들을 가진 행위자로서 그 모호한 사물들을 해석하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뭐했습니다? 주장했습니다. 뭐가? 생존이 그런 거라고. Ambiguous event, 모호한 사건들은 are caused, 야기되어집니다. By such agent, 그러한 행위자들에 의해서. This 이것은 results in 뭐뭐의 결과를 가져옵니다. A perceptual system, 지각 체계의 결과를 가져온대. 강하게 뭐 되어져 있는 지각 체계야? 강하게 편향되어져 있는, 편향된 PP고 당연히 주격관계대명사 which와 is 생략. 지각체계인데 강하게 편향되어진 지각체계. 어느 쪽으로? Anthropomorphism, 의인화, 의인화. 모든 사물을 의인화하는 쪽으로 강하게 편향되어진 그러한 지각체계로 야기됩니다. 뭐 귀결된다. 결과가 나오다. 귀결되다. 뒷장으로 가서 therefore 그러므로 we tend to assume, 우리는 가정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Intention 의도를, 심지어 그치, 뭐 한 곳에서도, 어떤 장소에서도 where there is none, 그게 아이고 주어, 존재하고 있지 않은 장소에서도. 뭐가 존재하지 않는 거야? 의도가 존재하지 않은 장소에서도 의도를 가정하는 경향이 있다고. This would have arisen. 이것은 현재까지 발생했을 거래. As a survival mechanism. 생존의 메커니즘으로서 발생해 왔을 것이다. If a lion, 만약에 사자가 막 뭐뭐 하려 하다지, 막 뭐뭐 하려 하다. 막 뭐뭐 하려고 한대. Attack you. 그래서 너를 막 공격하려고 한다면 you need to 동사원형 뭐뭐 할 필요가 있다. 넌 뭐 할 필요가 있습니다. 반응할 필요가 있는데 어떻게 빠르게 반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Given 해석할 수 있어야지. 뭐뭇을 고려하여 혹은 고려하면 its probable intention 그것의 가능성 있는 의도를 고려하면, 아이고, 주어가 아니라 고려하면 그것의 가능성 있는 의도. 무슨 의도? To kill you 너를 죽이려고 하는 가능성 있는 그 의도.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By the time 그때쯤 you have realized 넌 깨달을 거래. That 접속사 이하를 the design of its teeth and claws 그 이빨과 뭐 발톱의 디자인이 could kill you 너를 죽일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달을 거래. 깨달을 때쯤에 you are dead 너는 죽는다 이거지. 그러니까 미리 인지해야 된다는 거지. So assuming 가정하는 것, 의도를 가정하는 것이 뭐 없이 without detailed design analysis or understanding of the physics 세부적인 디자인 분석이나 또는 물리적인 그런 현상의 이해 없이 의도를 미리 가정하는 것은 has saved 현재까지 구해왔다 your life 너의 삶을 생명을 구해왔습니다. 정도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번으로 가보자.